저는 지금 서머셋 로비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집에서 인터넷으로 어떤 투어가 있나 이렇게 찾아보다가 재밌는 투어를 하나 발견했어요. 오토바이를 타고 시내 투어를 한다고 합니다. 클래식 오토바이로. 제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서머셋 앞에 오토바이가 도착했습니다. 오토바이가 엄청 클래식인데 진짜 예쁩니다. 지금 이거 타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분짜.
Okay.
오토바이를 타고 한 10분 정도 와서 지금 분짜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이 친구가 말을 해서 왔는데 여기 주소는 25 자웅호라고 합니다. 오늘 같이 투어하시는 분이 네 분이 계신다. 네 분. 네 분이랑 같이 vespa 타면서 투어를 하는데 일단 여기가 분짜가 저도 처음 와봤어요. 지금 분짜 다 먹고 지금 하노이 시티 투어를 이제 진행한다고 합니다. 길거리에서도 많이 먹고 먹어봤지만 저기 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지금 오페라하우스인데요. 지금 이 바이크를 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오페라하우스는 1901년부터 1911년까지 걸쳐서 완공이 됐다고 하고요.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지금 두 번째 장소인 롱비엔다리에 가는 도중입니다.
지금 롱비엔다리 밑으로 와가지고 여기 시골길을 한번 쭉 돈다고 합니다. 저도 베트남 좀 오래 살았는데도 여기는 처음 와봤습니다. 처음. 와, 이 투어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진짜 재밌습니다. 친구들도 굉장히 재밌고 운전하면서 뭐 안전주의도 확실히 교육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Floating village. Yeah, floating village. That's about 100. Khó khăn lắm. Rồi, cô đeo khẩu trang này, đeo khẩu trang. Các công ty tới này thì đó này đâu thôi.
오토바이를 쭉 타고 롱비엔다리 밑으로 와서 여기 실제로 시골에 살고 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바나나도 얻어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투어가 진짜 좀 남다르고 너무 재밌습니다. 다음 뭐 가는 곳마다 뭐 새로운 게 있고, 저도 하노이를 오래 살았는데 처음 보는 게 너무 많습니다.
Có vẻ khách họ không ăn được đúng không?
네, 오토바이를 또 타고 시내 구경도 하면서 지금 호치민 묘까지 왔습니다. 호치민 전 주석은 1979년 80세 나이로 별세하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저기 안에 미이라로 보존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코스로 이제 기찻길 마을에 왔습니다. 기찻길 마을에서 에그커피 그렇게 먹고 투어는 종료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투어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저도 출발하기 전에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출발했던 여행입니다. 근데 갔다 오니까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뭐 일반 오토바이 투어도 있고 뭐 클래식 오토바이 투어도 있고, 근데 일반 오토바이는 좀 식상하기 때문에 클래식 오토바이를 선택해서 이제 한번 가봤는데 중간중간 영상에 제가 많이 담지 못한 것들이 좀 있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마을도 가서 베트남 전쟁 때 미군들이 폭격을 쏘다가 떨어진 비행기 뭐 잔여물도 보고 로컬 시장도 들어가서 거기서 막 빵도 사주고 가이드분들이랑 막 영어로 되지 않는 영어로 저는 막 얘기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좋은 추억을 쌓았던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